근육량 많다고 건강한 건 아니다. 과학이 밝힌 충격적 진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근육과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헬스장에 가보시면 울퉁불퉁한 근육질 몸매를 가진 분들을 보고 와, 저 사람 정말 건강해 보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과연 정말 그럴까요? KISTI 과학향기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근육량과 건강의 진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근육량과 건강은 정비례하지 않습니다. 먼저 보디빌더들이 어떻게 그 거대한 근육을 만드는지 알아볼까요? 일반인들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을 사용합니다. 보디빌더는 근육 가장 안쪽에 있는 근원섬유 다발을 감싸고 있는 근형질을 집중적으로 발달시킵니다. 근형질은 가는 근원섬유에 비해 훨씬 크고 굵기 때문에 부피 변화가 매우 큽니다. 그런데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 보디빌더들은 근육이 버틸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서 운동을 합니다. 근육이 버티지 못하고 근섬유 표면이 찢어지면 일반인은 휴식을 취하죠. 하지만 보디빌더들은 오히려 상처가 났을 때 쉬지 않고 계속 운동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찢어진 근섬유가 아무는 과정에서 더 굵어지면서 부피를 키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뽀빠이의 알통을 떠올려 보세요. 만화에서는 힘의 상징으로 나오지만 의학적으로는 상완이두근의 윗부분이 찢어져 말려내려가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사실상 근육 파열인 셈이죠. 실제로 무리하게 근육을 키우다가 근육이 버티지 못하고 파열되거나 늘어지는 부작용을 겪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럼 이제 과도한 근육량이 우리 몸에 미치는 부작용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보스턴의 데코니스 메디컬 센터 연구팀에 따르면 젊은 여성이 근육의 부피를 키우기 위해 무리하게 체지방을 빼면 심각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무월경과 불임을 유발할 수 있고 골다공증의 발병률을 크게 높인다고 발표했습니다. 근육을 키우기 위해 닭가슴살 같은 고단백 식단을 고집하거나 단백질 보충제를 과하게 섭취하는 경우가 많죠. 이런 단백질의 과잉 섭취는 저밀도 콜레스테롤, 즉 LDL을 증가시킵니다. 그 결과 고지혈증, 혈액순환장애, 심장질환, 동맥경화 등을 유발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혈관을 싸고 있는 근육이 지나치게 발달하면서 혈관을 압박해 혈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과도한 근육량이 간과 신장에도 무리를 줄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이제 가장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대병원이 건강검진을 받은 무려 43,503명을 12년간 추적 관찰한 대규모 연구가 있었습니다. 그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근육량이 지나치게 많은 사람들은 요산과 간 기능에서 이상 소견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는 결과적으로 사망 위험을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즉, 근육이 많다고 해서 더 건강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과도하면 생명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근력 운동은 하지 말아야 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근력은 체력의 기초로 연령대를 불문하고 필요하지만 특히 노년층에게는 필수입니다. 근력은 30세까지 증가하다가 점차 떨어져서 50세 때까지 약 10% 정도 감소합니다. 그리고 80세가 되면 무려 50%까지 줄어듭니다. 근력이 감소하면 여러 문제가 발생합니다. 기초대사량이 줄어들면서 비만을 유발하기도 하고 혈액을 몸 곳곳에 보내는 근육의 펌프작용이 약해지면서 혈액순환에 장애가 생기거나 심장혈관 질환의 위험도를 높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한다면 근육량을 약 30% 이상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신경계의 능력도 개선되면서 관절의 유연성도 증가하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아지면서 혈관 건강도 좋아집니다. 실제로 65세 이상을 대상으로 5년간 추적 검사한 연구에서 근력 운동량이 많은 집단이 그렇지 않은 집단보다 사망률이 29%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심혈관 질환에 따른 사망률도 31% 낮은 것으로 나타났어요. 그럼 올바른 근력 운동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행히 근력 운동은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아령을 들고 발 뒤꿈치를 들었다가 내리기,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리고 무릎 높이까지 앉아있다가 서기, 누워서 윗몸 일으키기, 엎드려 누워서 팔을 목 뒤로 깍지 끼고 몸통 들어 올리기, 무릎과 팔을 이용해 팔굽혀 펴기. 시간은 30분 정도로 한 동작당 최소 1015회 정도 반복하면 됩니다.
운동 전 5분 정도 가볍게 조깅을 하거나 스트레칭 등을 통해 체온을 올리고 근육을 풀어준 뒤 근력 운동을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은 식사 직전에 해서 운동을 마치고 30분 이내에 기름기 적은 고기나 생선 등 고단백 음식을 밥과 함께 먹으면 근육 합성에 도움이 됩니다. 정리하자면 울퉁불퉁한 근육질 몸매는 사실 체력이나 근력을 키우는 목적보다는 외모를 꾸미는 개념에 더 가깝습니다. 일부러 근육에 손상을 가해 부피를 키운다는 점에서 방법도 건강하다고 보기 어렵죠. 하지만 적당한 근력은 꼭 필요합니다. 내 힘으로 걷고 앉고 뛰는 등의 일상생활부터 집중력을 갖고 일을 할 때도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건강한 근력 운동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운동 경험도 공유해주세요.